여러분도 스냅샷을 체험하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마인크래프트 런처에서 설치 설정, 스냅샷을 켜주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크랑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 20w46a 스냅샷 리뷰입니다. 저번에는 업데이트 할 때 계속 두 번째 두 번째 거려가지고 편집자한테 많이 혼났는데
안 혼냈어요.
오늘은 편집자한테 혼나지 않기 위해서
안 혼냈다니까요.
두 번째는 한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업데이트 첫 번째로는 파우더 스노우라는 아이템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양동이에 눈이 담긴 것처럼 생겼죠? 이 파우더 스노우를 설치하면 이런 눈 모양의 블럭이 나오게 됩니다. 이 블럭 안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동결 이펙트가 나오는데요. 게임 모드를 풀어보면 이렇게 얼음 이펙트가 생기면서 서서히 얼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점점 얼다 보면 동결 상태가 되어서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. 동결 상태가 되면 이 동결 아이콘 파티클이 더 뚜렷해지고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. 피뢰침 있죠? 피뢰침이 저번 영상에서 번개가 잘 흡수가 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제 가로 곱하기 세로 64칸까지 인식을 한다고 합니다. 보시면 저기로 흡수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원래 번개가 치면 밑에 불이 붙어야 되는데 불이 붙지 않았다는 것은 저기 흡수됐다 이 말입니다. 그리고 구리 블럭을 만들 때 원래 구리 주괴 9개를 가 필요했었잖아요. 이제 구리 블럭 4개로, 아니 구리 괴 4개로 구리 블럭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텍스처 몇 개가 변경되었는데요. 꾸러미와 양초가 변경되었습니다. 이거 원래 꾸러미가 아니고 번들, 가방이었는데 꾸러미의 텍스처가 변경되었고요. 꾸러미에 여기 플러스 칸이 보이죠? 얘는 못 넣나 보네요. 한번 아이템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맞다, 우클릭이었지? 네, 이런 식으로 뭐가 들어가 있는지 다 보입니다.
이렇게 뭐가 들어있는지 다 보이고 하나당 64개까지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64개가 찰 때까지는 꾸러미에 이 보여지는 게 계속 늘어날 거예요. 그리고 양초의 텍스처가 변경되었습니다. 우리가 들고 있는, 우리가, 응? 뭐야? 우리가 들고 있는 텍스처도 변경됐고, 하지만 설치하면 똑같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 내용은 좀 짧았네요. 20w45a 때 너무 많은 걸 추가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이것만 봐도 벌써 1.17 업데이트가 상당히 기대되는데요. 1.17이 잘 출시돼서 많은 유저분들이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